밀크티.
안녕하세요, 채은쌤입니다. 자, 오늘의 키워드는 몇 개일까요? 짜잔! <laughs> 네, 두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. 와, 키워드 보니까 되게 쉬운 것 같죠? 그래요. 오늘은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쉽고 재미있는 내용이니까 편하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 오늘 내용 만나기 전에 준비 운동 하는 시간부터 가져봐요. 자, 이번 시간에 준비 운동은요, 루트 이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헉, 루트 이? 이거 막연하게 그냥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겠다라는 것까지는 알 텐데, 자, 우리 달자 루트 이라는 건 어떤 수죠?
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지요.
맞아요. 자, 그럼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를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? 물론 다 찾을 수는 없겠죠. 하지만 소수점 아래 몇 자리까지만 구해보도록 하자고요. 자, 일을 제곱하면 일이잖아요. 이를 제곱하면 사죠. 그러면 제곱해서 이가 되는 거는 그 수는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을 거예요. 자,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뭘 계산해 볼까요?
일 점 오의 제곱으로 계산해봐요.
그래요. 우리 일 점 오를 계산해 볼까요? 자, 일 점 오를 제곱하면 바로 이 점 이오가 나옵니다. 어? 이에 되게 가까워졌죠? 그러면 내가 찾고 있는 루트 이는 일 점 오보다는 작은 수가 될 거예요. 그쵸? 왜냐면 일 점 오를 제곱하면 이 점 이오, 이보다 크니까. 자, 그래서 일 점 사를 제곱해 볼게요. 그럼 일 점 구육입니다. 헉, 되게 가까워졌죠? 그러니 우리가 찾고 있는 수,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는 일 점 사보다는 크고 일 점 오보다는 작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수 중에서 일 점 사일을 제곱해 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. 그럼 일 점 사일 곱하기 일 점 사일 계산하면 백사십일에다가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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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육, 사, 일은 사, 그 다음에 백사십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팔, 팔, 구, 일. 헉, 어때요? 일 점 구팔팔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되게 가까워졌죠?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일 점 사이를 제곱해가지고 자, 일을 구하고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수를 계속 하나씩 하나씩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. 어때요? 우리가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소수 첫째 자리 숫자가 사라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소수 둘째 자리, 셋째 자리, 넷째 자리를 찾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따져봤더니 루트 이라는 거는 일 점 사일사 땡땡땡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수다라는 거를 알고 있습니다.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루트 삼. 루트 삼도 마찬가지죠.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를 이제 정수부터 찾아가지고 소수점 아래 하나씩 다음과 같은 직접 제곱을 통해서 그 범위들을 좁혀나갈 수 있거든요. 근데 그러면 너무나 힘들겠죠. 그래서 우리 친구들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미 계산된 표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그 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.
자, 제곱근의 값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먼저 어떻게 만들어진 표가 있는데 그 표의 이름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 점 영영부터 구십구 점 구까지의 수에 대하여 양의 제곱근의 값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를 무슨 표라고 할까요? 영어방을 나와주세요. 자, 하나 골라보세요. 우리 다름이 달자 뭐 골랐어요?
제곱근표요.
제곱근표요.
그렇죠. 너무 쉬웠지. 왜냐면 키워드에 있었기 때문에. 맞아요. 제곱근표라고 합니다. 어, 교과서 뒤나 시중교재 뒤에 보면은 이 제곱근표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읽어주냐면은 지금 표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이제 일 점 영부터 해서 구십구까지가 이렇게 세로에 써 있고 영에서부터 이제 구까지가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까지가 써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루트 이십오 점 팔이다 라는 거. 이 뜻은 원래는 제곱해서 이십오 점 팔이 되는 수를 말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이거 찾기 너무 힘들단 말이야. 그러면 앞 두 자리는 여기서 찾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십오 찾고 마지막 한 자리 팔은 여기서 찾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십오의 가로줄과 팔의 세로줄이 만나는 부분의 수를 읽어주면 이 수가 뭐냐면은 바로 이십오 점 팔의 양의 제곱근, 즉 제곱해서 이십오 점 팔이 되는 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우리가 앞에서 루트 이 찾느냐고 고민했었잖아. 이거 그냥 루트 이를 찾으니까 어때? 이 앞에서 이를 찾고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얘는 딱 한 자리니까 그냥 이 점 영영이기 때문에 이에다가 영 찾으면 됩니다. 이 점 영으로. 아셨죠? 그러면은 훨씬 쉽게 표를 보고 찾을 수 있다라는 거지. 자, 표를 찾는 연습 좀 해보도록 할게요. 표 너무 길기 때문에 다 그릴 수는 없고 그 중에 일부분만 선생님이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루트 삼십삼 점 이제 사일 같은 경우에는 제곱해서 삼 점 사일이 되는 수잖아요. 자, 표에서 이미 다 만들어 놨다라는 거지. 앞 두 자리는 어디서? 바로 이렇게 세로줄에서 찾고 마지막 한 자리 일은 이렇게 가로줄에서 찾아. 그래서 세로하고 가로가 만나는 부분 읽어주면은 바로 일 점 팔사칠이 된다라는 겁니다. 얘는 뭐냐면은 삼 점 사일의 양의 제곱근으로 제곱해서 삼 점 사일이 되는 수예요. 그래서 우리 달자 지금 어, 계산기, 우리 휴대폰이나 아무 집에 이제 계산기 있잖아요. 팔, 일 점 팔사칠을 제곱해 보세요. 자, 뭐가 나오는지. 아, 제곱해 봤어요. 뭐 나와요?
삼 점 사일팔팔공일까지 나와요.
그죠? 자, 어쨌든 우리가 이제 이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까지 보면은 삼 점 사일이 나오는 거 맞죠? 그래요. 이렇게 이제 이 제곱근 표가 있으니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삼 점 이, 루트 삼 점 이는 제곱해서 삼 점 이가 되는 수인데 이거 앞 두 자리니까 삼 점 이 여기서 찾고 뒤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영에서 찾아주면 돼요. 그러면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부분은?
일 점 칠팔구요.
일 점 칠팔구요.
그래요. 일 점 칠팔구가 된다.
자, 그럼 요거 찾아볼까요? 루트 삼 점 오구는 뭘까?
일 점 팔구오요.
일 점 팔구오요.
아이고, 잘했습니다. 삼 점 오하고 구가 만나는 부분 읽어주면 되는 거죠? 가로와 세로가 만나는 부분 읽어주면 일 점 팔구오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루트 삼백 같은 경우에는 제곱근표에 없단 말이죠. 왜냐하면은 루트 일 점 영영부터 루트 구십구 점 구까지만 제곱근표에 있단 말이지. 그러면은 루트 삼백 같은 경우에는 제곱근의 값을 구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제곱근 표에는 없는데 어떻게 구하죠?
그럴 것 같지만 우리 달자 아니에요. 구할 수 있어요. 자, 선생님이 제곱근표에 없는 제곱근의 값을 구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루트 이 점 삼오, 그러니까 이제 관련된 거는 이렇게 주어집니다. 루트 이 점 삼오가 일 점 오삼삼, 요거는 제곱근표에서 어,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딱 우리 친구들한테 주어진 다음에, 자, 루트 이백삼십오. 이백삼십오는 구십구 점 구보다 크니까 제곱근표에는 없잖아요. 이곳의 값을 구하래. 그럼 우리는 계산할 수 있다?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? 봐봐, 얘들아. 이백삼십오라는 거는 사실은 얼마든지 두 수의 곱셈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이십삼 점 오 곱하기 십도 이백삼십오지? 아니면은 이 점 삼오 곱하기 백도 이백삼십오지? 아니면 영 점 이삼오 곱하기 천도 이백삼십오지? 자, 이렇게 여러 개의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곱근표에 있는 수하고, 자, 십, 백, 천 중에서 제곱수는 뭐예요? 백이란 말이야. 그래서 이렇게 근호 밖을 나갈 수 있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 주는 거지. 즉, 봐봐. 그러면 루트 이백삼십오는 얘를 선택해서 이제 이 점 삼오, 백을 먼저 쓸까? 백 곱하기 이 점 삼오나 이백삼십오나 똑같은 거잖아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백은 근호 밖으로 십으로 나가니까 십 곱하기 루트 이 점 삼오 어때? 얘는 이제 제곱근표에 있잖아. 그래서 필요한 거 찾아가지고 아, 얘는 십 곱하기 일 점 오삼삼이구나. 십오 점 삼삼이구나 라는 거 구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이천삼백오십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은 얘는 이백삼십오 곱하기 십이야. 이십삼 점 오 곱하기 백이야. 이 점 삼오 곱하기 천이야. 그 중에서도 이제 제곱수는 바로 백이니까 얘를 백 곱하기 이십삼 점 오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십을 꺼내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이십삼 점 오는 자, 여기서 사 점 팔사팔이잖아. 그러니 이것의 열 배랑 다름없지. 그래서 사십팔 점 사팔이 되는 거지. 일보다 작은 수도 마찬가지야. 얘는 이 점 삼오를 이용을 하면 자, 백분의 일 곱하기 이 점 삼오야. 그치? 백분의 일, 뭐 십분의 일이나 천분의 일은 제곱수가 아니지만 백분의 일은 근호 밖으로 십분의 일로 나가기 때문에 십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 점 삼오란 말이야. 그럼 얘가 일 점 오삼삼이니까 바로 영 점 일오삼삼이다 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. 아셨죠? 자, 포인트는 뭐냐면은 근호 제곱근표에 없더라도 제곱수와 제곱근표에 있는 수의 곱으로 나타낸 다음에 얘를 근호 밖으로 빼가지고 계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우리 다름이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주세요.
일 점 영영부터 구십구 점 구까지의 수에 대하여 양의 제곱근의 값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표를 제곱근표라고 해요. 예를 들어 루트 삼 점 사이의 값을 구하려면 제곱근표에서 삼 점 사의 가로줄과 이의 세로줄이 만나는 수인 일 점 팔사구라는 것을 구할 수 있어요.
잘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까요?
X요.
와, 우리 다름이 잘했어요. 제곱근표는 물론 루트 구십구 점 구까지밖에 그 값이 없지만요. 우리가 루트 이백이라는 거는 이 곱하기 백이잖아요. 백은 근호 밖으로 숑 십으로 나오기 때문에 십 곱하기 루트 이, 즉 루트 이의 값을 이용해서 계산할 수가 있는 것이죠. 따라서 주어진 문장은 B 틀렸습니다.